오늘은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거의 선물을 드리는 날입니다. 빅보이 같이 막 뚱뚱하고 키 작고 뭐 힘만 센 이런 분들만 제가 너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눈을 호강시켜 드릴 수 있는 아름답고 예쁜 여성 게스트입니다.
너니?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 아, 슈링추브에 왔습니다. 어마어마한 게스트를 또 모시는 곳이죠. 오늘은 정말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거의 선물을 드리는 날입니다. 빅보이 같이 막 뚱뚱하고 키 작고 뭐 힘만 센 이런 분들만 제가 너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눈을 호강시켜 드릴 수 있는 아름답고 예쁜 여성 게스트입니다.
너니?
게스트 나와주세요. <laughs>
별빛이 내린다.
여러분 선물 맞죠? <laughs> 아, 일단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티나예요. 러시아 모델, 피트니스 선수, 피트니스 트레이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구독자분들의 웃음소리가 벌써부터 들리네요. 지금 한국말 엄청 잘해요. 러시아 분이시죠?
네, 맞아요.
아, 러시아 분이신데 한국에 온 지 얼마나 된 거예요?
거의 팔 년 되었어요.
팔 년?
네, 올 때 스무 살이었어요.
오, 예. 아, 그럼 지금은 스물여덟 살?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빠입니다. <laughs> 헐크, 헐크 오빠.
그러면 하크 오빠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하크 오빠.
알겠습니다. 아, 일단은 제가 인스타그램 그리고 그 헬창티비 통해서 봤는데 시합도 나가시고 그러시더라고요. 혹시 일 등도 해보신 적 있으세요?
거의 다 일 등이었어요.
아, 거의 다 일 등. 피트니스 대회는 이제 표현력이 중요한데 이 미소, 아, 그리고 눈빛, 이런 표정 같은 게 모델 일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딱 타고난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아, 근데 한국말 진짜 잘하시는데 저한테 좀 가르쳐주세요, 러시아어를.
정말 가르쳐 줄까요?
어, 일단 안녕하세요 가르쳐주세요.
Здравствуйте.
뭐라고요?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 в 부이 제.
В. Ствуй. Те.
아, 그럼 붙여서 하면은 어떻게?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오, 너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발음이 완전 러시아인 같아요.
아, 진짜. 아, 또, 또 딴 거 가르쳐주세요. 좀 어려운 거.
Из-под выподверта.
뭐라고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근데?
보통 편하게 하는 게 보다 뭐 이상하게 하는.
아, 일단 간장공장, 공장장 뭐 이런 거 같은 거 같은데, 난이도 살짝 좀 낮춰볼게요. <laughs>
Меня зовут Тина, и я приехала из России.
다시 한 번만요.
Меня зовут Тина, и я приехала из России.
아하. 아, 제가 기억력이 좋아요. Меня зовут Тина, я приехала из, из Россия.
Я из России.
기억력 좋지 않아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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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욕 같은 거 없어요, 러시아 욕? 제일 심한 욕.
제일 심한 거?
예, 예.
Иди нахуй.
Иди нахуй.
네.
맞아요? 아, 좀 더 심한 욕 없어요?
그거 엄청 세요. <laughs> 네.
아, 엄청 심한 욕이에요? 아, 제가 러시아어를 배웠으니까 러시아어로 한번 대화를 나눠볼게요.
네. 응. 아, 욕 쓰면 안, 안 돼요. <laughs> 아까 아까 가르친 거 안 돼요.
아, 욕 안 할게요. 예, 러시아어 한번 해보시죠. 예.
Здравствуйте.
Здравствуйте. 어때요? 괜찮아요?
어, 엄청 좋아요.
아, 엄청 좋죠. 예.
러, 러시아 가시면 러시아인도
아, 그래요? 그냥 아무렇게나 말해봐요. 제가 다 따라해볼게요.
아, как дела?
Как дела? Хорошо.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네? 아, 사실 여러분 제가 러시아를 한 칠 년 살아가지고 러시아를 굉장히 잘합니다. 예. 그 러시아 욕도 너무 심하지 않은 욕을 가르쳐줬어요. 그죠? 너무 숙녀다운 표현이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막 пидорас, бля, сука 이런 거.
말하면
<laughs> 저는 이제 러시아를 좀 험한 곳에 있어가지고, 예.
대부분 다 욕부터 배우는 거예요.
야, 맞아요. 러시아어는. 예. 아, 일단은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이 또 러시아 여자분을 만날 수도 있고, 어, 또 러시아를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러시아는 일단은 давай, давай 이것만 알면 돼요. 파워리프팅 할 때도 막 들려고 그래요. 그러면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하면은 막 응원하는 거예요. давай만 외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красивая. 이게 이쁘다는 뜻이거든요. 러시아 여성분을 만나면 아, красивая 하면은 되게 다 좋아하십니다. 남자한테 하면은 맞을 수 있어요. 러시아 남자한테 진짜. 그럼 오늘은 데드리프트 할 때 편하신 대로 최대한 잘할 수 있는 걸로 해가지고 재밌게 다치지 않는 선에서 또 대회를 준비해야 되니까 한번 들어보고 이렇게 하면 더 잘 들 수 있다 이렇게 가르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티나의 데드리프트 기대해 주세요. <laughs> 뿅! <laughs> 트레인트루 공식 데드리프트 플랫폼에 왔습니다. 뭐 데드리프트 워낙 잘하실 것 같으니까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시아 미녀 피트니스 선수 티나의 데드리프트. 사실 몇 킬로 드는지 사전 정보가 전혀 없거든요. 어, 이 바가 한 이십 킬로인데 이십 킬로로 바로 한번 시, 시작해볼까? 아, 일단 자세가 네, 예술입니다. 아, 예. 아, 완벽하네요. 야, 이 데드리프트를 여러분들 딱 이 고수의 기운이 느껴지는 게 이 허벅지부터 정강이를 거의 쓸고 내려가죠. 쓸고. 예. 이 무게의 중심이 최대한 몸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 않고 가까이 있는 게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딱 쓸고 가네요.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십 킬로그램 바에다가 이십오 파운드라서 십 킬로그램 원 파운드보다 좀 무거워요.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한 사십이 정도 되겠죠, 여러분. 아, 티나 давай! 딱 세 개만 하죠, 세 개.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오, 넷, 다섯, 어, 여섯, 아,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오, 힘 빠지실까봐 한 세 개만 하라고 했는데, 어, 열 개를 하셨어요.
아, 그래요? 아, 못 들었어요.
아, 못 들었어요. 아, 아, 컨디션 어때요? 사십이 킬로그램 들어봤는데.
괜찮아요.
아, 좋았어요. 아, 이제 운동하면 할수록 좀 더 이게 살아나는 그런 스타일이네요.
그죠, 그죠.
아, 아, 여러분, 어, 이제 무게를 육십 킬로그램 조금 넘는 무게예요. 이십 킬로그램 봉에다가 이십 점 사 킬로그램짜리 원판 양쪽 껴서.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давай 티나. 우와, 둘, 셋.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오, 좋아요. 어, 제 여성분들이 데드리프트 하는 걸 이렇게 가끔씩 이렇게 보기도 하고 지도도 해, 해주고 그러는데, 일단 지도할 게 없어요. 아, 자세가 거의 제가 배워야 될 정도예요. 너무 완벽해요. 예. 자기 체형을 딱 정확하게 이해해가지고 쓸고 올라오는 게 자세가 완벽해가지고. 아, 일단 육십 킬로그램 들어보니까 느낌 어때요?
좋아요.
아, 아, 일단은 운동을 너무 좋아하시네.
Fresh.
아까 이 talking 할 때보다 지금 표정이 좀 더 밝아지셨어요. 그리고 사십 킬로그램 들 때보다 표정이 더, 더 좋아졌어요. 그죠? 좀 운동을 하면 할수록 더 이제 사람이 좀 활력소가 되는 거죠.
네, 그, 맞아요, 맞아요.
아, 좋습니다. 이제는 칠십 킬로그램입니다. 칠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무게인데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네. давай 티나! 와, 좋습니다. 가뿐하네요. 어때요? 느낌 어때요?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제가 원하는 대답은, 아, 이거 뭐 육십 킬로그램보다 좀 무거웠어요. 아, 좀 더 들 수 있어요. 이건데 좋아요, 좋아요.
아,
아, 운동을 진짜 좋아하시네. 와, 무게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이거 뭐 기분이 더 좋아져요. 아, 여러분, 이제 팔십 킬로그램입니다. 아, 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몸무게인 것 같은데 팔십 킬로그램 좀 심각한 무게거든요. 왜냐면 여성분들이 운동을 하지 않은 여성분들, 그리고 운동을 제대로 하지 않은 선수 사람이라면 팔십 킬로그램 사실상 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팔십 킬로그램 티나! 아, 자세가 너무 완벽해가지고 давай! 오, 좋습니다. 어때요? <laughs> 표정 봐, 표정 봐. 아니, 무게를 들고 나면은 표정이 너무 좋아져요.
제가 운동할 때 혼자 그냥 혼자 약간 내 시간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네.
Meditation 같은 얘기 거의 안 하고 그냥 운동만 집중하면서.
어, 아, 운동하면 진짜 완전 프로페셔널하게 하네. 아, 여러분, 이제 무게 구십 킬로그램로 맞췄습니다. 진짜 살벌한 무게죠. 그리고 티나한테 살짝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구십 킬로그램를 저번에 시도를 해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못 들었었다고 했었죠. 그죠? 알겠습니다. 그럼 티나 이거 해야 되니까 예, 초크 좀 묻히고 해요.
아, 예.
예. 여러분들, 암모니아. 흔들면 흔들수록 더 강해지는 암모니아. <laughs> 그리고 이거 들기 전에 제가 선물이죠, 선물.
네.
<laughs> 이게 뭐냐면은 이거 하기 전에 이거를 냄새를 확 맡고 하면은 정신이 팍 깨져가지고 더 잘 들 수 있어요.
뭐예요? 왜 이렇게 무서워 생겼어요?
아, 이거 무섭게 생겼는데, 아, 이거 하고 나면은 중독돼요, 중독돼요. 나는 막 밥 먹을 때도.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준비됐어요? 알겠습니다.
주면 안 돼요?
예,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냄새 같은데.
아홉, 아홉, 아홉.
<laughs> 어때요? 괜찮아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티나 구십 킬로그램. 인생 최고 기록에 지금 도전합니다. 티나, давай, давай, давай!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여러분, 티나, давай! 후, 후, 후! 예! 오, 좋습니다. 세레머니, 표정, 표정, 세레머니! 세레머니! 아, 좋습니다. 아, 비키니 포즈. 아, 좋습니다. 아, 기분 어때요? 또 웃겠죠, 그죠? <laughs> 찐 웃음 나왔어요. 아, 이거 어땠어요, 이거?
아, 너무 세요.
그죠?
아직, 아직 안에 있어요.
예. 그죠? 아직, 아직 확 쏘죠? 예. 아, 그리고 우리 티나가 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간단하게 이제 채널 소개를 해주세요. 어떤 채널인지. 네.
아, 제 채널에 제 운동, 그리고 어떤 운동의 꿀팁, 어, 비키니 선수, 비키니 모델, 아, 사는 생활.
네. 네. 벌써부터 흥미진진합니다, 여러분들. 티나, 그리고 하제용 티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우리들의 다음 영상 또 기대해주세요! <laughs>